아파서 이 약을 먹여볼게요. 먹어. 이제 이건 콧물약인데 울탄이가 콧물 흘려가지고 잠깐만요. 숟가락을 가져가야 돼요. 여기 이거 기침가래 약을 살짝 꺼내가지고 한 두 스푼 정도 넣으면 된다 했거든요. 크게 두 스푼 섞어볼게요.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 이 보글보글한 게 없어질 때까지 섞으라 했어요. 이제 된 것 같아요. 이제 여기에다 넣어볼게요. 오늘은 약이 신기해요. 투명이라서. 제가 그동안 먹어본 약 중에 투명약은 처음 봐요. 여기 6까지 넣으면 된다 했어요. 잠깐만요. 자, 손에 많이 묻어가지고. 우탄이는 지금 코 풀고 있네. 이 흰색이 콧물약이고, 이런 좀 하얀색 막 이런 게 기침가래. 그 다음에 어쨌든 뭐 그거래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이제 됐다. 이제 자, 이제는 넣을 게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우탄이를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으면 좋겠다.
아, 맞다. 다 넣은 다음에 이것 조금 더 넣으라 했지? 넣을 게 많다. 이걸 한 요 정도 해가지고 이제 닫아준 다음에 이 숟가락도 넣을게요. 이제 자, 넣어줄게요. 성는 보글보글한 게 없어질 때까지 shake shake 요요 shake shake shake. 이제 없어져서 한번 먹여볼게요. 물도 여기다 놔두고. 오타나 일어나렴. 약 좀 먹자. 오타니 약 먹고 있어. 먹어, 천천히. 오타니가 다 먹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아, 봐봐요. 다 먹었죠? 이제 그래가지고 조금 있다가 점심때 또 먹을 거라서 그래서 이걸 밥을 조금 있다가 또 먹을 건데 먹어야 되고. 그래가지고 먼저 그냥 여기에서 자고 있어. 근데 너무 작은 거 아니냐고. 저요, 저번에 여기 멍 들었어요. 어디냐고? 발. 많이 다쳤지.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.
우탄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요. 맨날 막 이렇게 막 구겨서 막 놀던데. 다 이렇게 구겨놓은 거를 제가 다시 펼쳐주면 우탄이가 갖고 노는데 한번 펼쳐볼게요. 차차차. 오케이. 이제 한번, 어우야. 다행히 잘 노네요. 우탄이가 춥다 해서 잠바까지 입혀줄게요. 우탄이가 많이 덥나 보네. 뒤에서 땀이 나요. 근데 왜 춥다는 거지? 왜 땀이 나는데 왜 춥다는 거지? 우탄아, 진짜 추운 거 맞아. 그럼 알았어. 에차. 아까 약 묻은 거 아닌가? 그럴 수도 있겠다. 아까 우탄이가 맛이 없어서 뱉었었는데 옷에 다 묻었겠네. 빨래 해야겠어. 좀 이따가. 이렇게 입혔거든요. 여기서 쉬고 있어요. 갑자기 꺼져도 신경 안 써도 돼요. 알았죠?